하나님 주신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전도서 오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전도서 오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교독해서 읽을게요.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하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가까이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경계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실수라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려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어느 집안에서든지 비밀을 갖게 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보다 낮은 자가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도 있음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에 소산을 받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어, 거기 있는 그 군인들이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그 조롱했을 때 그 조롱의 내용이 뭐냐면, 내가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 자신을 구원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네가 어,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 가까이 왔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유대인의 왕이라고 얘기하면서 너 스스로 목숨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네가 스스로 왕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봐라. 그러니까 지금 십자가에서 죽을 게 아니라 네가 네 자신을 구원해라 라고 이렇게 조롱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양옆에 행악자라고 나옵니다. 행악자, 죄를 지은 범죄자들이죠. 범죄자 두 명 중에 한 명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예수님의 한, 한 명이 그 사람을 꾸짖어서 너가, 너가 정말 유대인의 왕이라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나를 구원해봐라. 그러니까 내 옆에서 죽어가는 나도 한번 구원해봐라 라고 얘기를 할 때 그 옆에 있는 중에 한 명이 눈치가 있었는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네가 죄를 지어 죽을 때가 됐는데도 정신을 못 차리냐. 그 행악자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 명이. 그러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하나님이 두렵게 느껴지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군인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을 때가 다 된 범죄자 중에 한 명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로지 옆에 있는 한 사람만 그 사람을 꾸짖어서 내가 죽을 때가 됐으니 당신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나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왜 두려워하지 않느냐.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두려움이 사라질 때가 있고 하나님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게 경외인데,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기적의 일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우리 삶 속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가? 오늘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한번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clears throat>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자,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두려워하지 않을 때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는 뭐냐면 죄를 짓고도 이것이 죄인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서면 회개를 하게 됩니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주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죄된 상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 절대선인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찔릴 수밖에 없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때로 죄책감이 느껴지고 아프기도 하지만 돌이켜 생각하면 죄를 짓고도 죄책감이 없고 죄를 짓고도 죄라고 느껴지지 않는 것만큼 무서운 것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올바르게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것을 내 것이라고 교만하게 사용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바르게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죄로 느끼는 것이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말 죄를 지었구나. 아, 내가 정말 철저하게 죄된 마음과 죄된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은혜의 시작이고, 그럴 때 아, 내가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은 죄책감을 느끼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늘 어떻게 보면 죄책감 없이 스스로 살아갈, 스스로 홀로 살아가느냐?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주님을 믿으면 우리의 죄가 사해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왜 사람들이 거부 반응을 느끼느냐? 그것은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을 극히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리 자신 스스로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기를 싫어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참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죄 가운데 살아갑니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고백하죠. 여러분, 오늘 새벽에 첫 시간에 나왔을 때 어떤 기도하셨나요? 어제 일을 돌아보면서, 하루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죄, 죄진 것들을 좀 회개하지 않으셨나요? 그것이 은혜입니다. 우리 일 절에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것이 얼마나 큰 죄입니까? 죄를 지었음에도 죄인 줄 모르고 죄를 숨기려고 급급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다 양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양심이 마비되고 화인 맞은 화살에 맞아서 양심의 기능이 죽어있는 사람들, 그러나 우리는 성령께서 내 양심과 함께함으로 자그마한 죄에도 죄책감을 느끼게 하고 그 죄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고백하고 깨닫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이 절 한번, 이 절 한번 읽어볼게요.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늘 죄를 짓는 것 가운데 하나는 입술로 죄를 짓는 거예요. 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제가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 성령께서 제 입술과 제 생각과 그리고 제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제가 기도합니다. 그런데 때로 성령께서 내 입술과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시지만 내 스스로 그리고 되는 대로 그리고 나오는 대로 그리고 생각이 되어지는 대로 행동하고 말하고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되도록 대부분 상처를 입는 것들은 말로 인해 상처를 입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부분 상처를 주는 것도 말로 인해서 상처를 주는 겁니다. 생각과 그리고 내 속에 있는 것들이 말로 인해서 나오게 되고, 그리고 그 말이 또 행동으로 옮겨지게 되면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죠. 여러분들 정말 어려워하는 사람 앞에 섰을 때 여러분들이 말을 많이 하나요? 아니면 말을 많이 듣나요? 어려운 사람 앞에 여러분이 면접을 보러 갔을 때는 필요치 않은 말들을 하나요? 아니면 필요한 말만 하나요? 여러분도 면접 보셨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 자녀들이 면접을 보러 갈 때 여러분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단정한 그런 어떤 복장과 그리고 묻는 말에만 답하라라고 하지 묻지 않은 말에 막 필요 없는 말들을 막 이야기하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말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우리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함부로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함부로 말을 할 수 없죠. 근데 그 속에 주님께서 함께 계시지 않고 주님께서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잊고 그리고 너와 나의 관계라고만 생각하면 우리는 감정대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게 감정의 컨트롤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합니까? 주님, 제 마음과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주님, 나의 생각과 나의 입술과 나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과 나의 입술과 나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함부로, 함부로 사람들에게 말을 많이 하고 그리고 또 함부로 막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런 의식과 고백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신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고 그리고 그것을 의식한다면 우리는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오늘 입술을 여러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함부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사람들이 있죠. 우리는 상처를 받았다라고 얘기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도 상처를 늘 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상처를 받았을 때 여러분, 나도 그에게 상처를 줄 수 있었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 이해하면 여러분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쉬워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우리는 함부로 말을 하게 되고 아무 말이나 나오는 대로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 생활을 할 때 여러분들이 신앙의 연륜들이 하루 이틀 더 늘어가며 그리고 하나님을 더 오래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되도록이면 말을 적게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아멘.
때로 말을 좀 가려 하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필요한 말, 필요 없는 말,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말은 하고 필요 없는 말은 하지 않는 그런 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사 절 한번 읽어보세요. 사 절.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리라. 아멘.
그리고 오 절 한번 읽어볼게요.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아멘.
여러분, 이 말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는 말인데, 여러분들 서원하셨나요? 서원? 하나님께 약속하셨나요? 뭐 주로 보면 저희는 목회자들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모르게 이제 서원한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서원하고 난 다음에 부모님들이 되게 두려워해요. 아, 그거 없던 걸로 하면 안 되냐고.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부모님들이 있는데, 여러분도 그런 경우가 있으신가요? 저희 어머니는 이제 아들을 드릴 것이 너무 없어서 하나님께 제 막내 아들 드리겠습니다라고 했는데, 그 믿음이 없을 때, 그러니까 처음 믿었을 때 너무 좋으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서원이 무섭거든요. 아들을 바친다라고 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입을 탁 거둔 거죠. 그리고 저한테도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안 왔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잘 들으신 거죠. 아무것도 없는 여인이 그냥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 커서 그냥 드릴 것이 없으니까 아들을 드린 거예요. 근데 이제 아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까미 안 되는데 이건 내가 안 받는다고 해도 되는데 감사하게도 받아주셔가지고 제가 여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서원이라고 하는 것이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인격적인 만남이라고 하는 건 일방인가요? 양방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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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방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드린다 해도 하나님 안 받으시면 안 받는 거 아닌가요? 근데 우리는 서원이라고 했을 때는 일방적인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서원은 양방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녀가 부모에게 약속을 할 때, 약속을 할 때 그 신뢰관계는 뭐죠? 신의는 약속을 지킬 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서원했으니 약속을 지키십시오. 지키지 않으면 사람이 아닙니다. 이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하나님께 약속하는 것이 아주 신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성공하면 내가 하나님께 이런 부분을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주 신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 그 약속을 하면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얼토당토안한 약속은 여러분, 그 약속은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바꿔주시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나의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받으십니다. 받으신다면 그 우리는 그 약속을 지켜나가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주님 하나님께 진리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라고 저는 하나님께 약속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 항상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는 제가 준비가 되건 준비가 되지 못했던 간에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진리를 전하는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것이 저의 책임이 되는 것입니다. 서원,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약속한 것이 있다면 약속을 지키는 여러분들 되시기 원합니다. 그 약속이 여러분들을 죽이기 위한 약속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길 원하는 약속이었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셨겠죠. 그 마음을 받으시고 그것을 행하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의 땀과 수고를 기뻐 받으시고 그것 위에 복의 복을 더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가 사소한 것이라도 하나님께 드린 약속이 있는가? 그런데 내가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너무나 기뻐가지고 얼토당토않은 약속을 하나님께 드렸다면, 하나님, 제가 정말 뭔 모르고 이런 약속을 드렸는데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겠으나 비록 지키지 못한다 하여도 하나님 저를 그냥 가엾이 여겨 주옵소서라고 하나님께 한번 기도해보는 여러분들 되시기 원합니다. 자, 그리고 팔 절 한번 읽어볼게요. 팔 절. 팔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아멘. 요즘에 보면 뭐 이렇게 그 일본군 위안부 여성들을 위한 그런 단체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집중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이 진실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조금 있는 것들을 부풀린 것들도 많은 것 같고, 그러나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대할 때, 어떤 부분을 책임을 가지고 행할 때 그 책임에 대해서 흔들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진실은 가려져야 되지만 어떤 사람들을 음해하고 흔드는 것은 좀 신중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 어떤 작은 자리든 큰 자리든지 간에 그것을 맡겨주시고 권위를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읽었던 팔 절에 보니까 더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그 사람을 세운 사람이 그 위에 있을 것이고, 쉽게 말하면 뭐 차장 위에 뭐 부장이 있을 것이고, 요즘 팀장이 있을 것이고, 팀장 위에는 이사가 있을 것이고, 이사 위에는 뭐, 뭐 부사장, 사장, 부회장, 회장, 더 높은 사람이 있겠죠. 그렇죠? 권위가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을 지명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 권위는 존중해 줘야 됩니다. 왜냐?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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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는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직분이 집사이고 권사이고 그리고 장로라고 합시다. 저는 목사입니다. 여러분에게 직분을 주신 분이 누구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맡겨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직분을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임명의식과 두려움을 갖지 않을 때 직분을 아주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집사이고 권사이고 장로이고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그 직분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고, 그리고 그 직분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한다고 해서 옆에서 그것을 흔들어 버리고 그것을 부정해 버리는 일들이 얼마나 우리 속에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주변에 교회 안에 분쟁이 있는 것을 참 많이 보게 돼요. 재산 문제이든 간에, 자신의 명예 문제이든지 간에, 자기를 대우해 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문제, 또 그 다음에 대우받고 싶은데, 또 높아지고 싶은데, 그리고 좌지우지하고 싶은데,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인간이 얼마나 악한가요? 완장을 차면 완장값을 받으려고 하고 그 완장을 가지고 끊임없이 사람들을 흔들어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우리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직분을 맡겨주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시키기 위해서 나에게 맡겨주신 직분이라고 하는 그런 직분의식을 갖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의식을 갖는다면 우리는 절대 그렇게 행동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직분 맡은 사람들을 여러분들 흔들지 마세요. 그리고 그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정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옳습니다. 근데 자꾸 말로 삼삼오오 끄집어내리고, 그래서 주로 교회 일을 하다 보면 이 직분을 맡았는데 뒤에서 이렇게 말을 많이 하게 되니까 나 못하겠다고, 내가 은혜 받으려고 이런 일을 했지 욕먹으려고 이런 일을 한 것이 아니다라고 상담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상담하러 온 사람에게 늘 얘기를 하죠. 늘 사람이 그렇다고, 죄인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늘 흠을 잡는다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에 대해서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신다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라고 늘 권면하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말로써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의 입을 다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에선 되도록이면 말을 많이 하지 마세요. 기도를 많이 하세요. 회의를 많이 하지 말고 기도를 많이 하세요. 그리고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일들을 볼 때는 그냥 기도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이 지나가고 보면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그러면 그분 앞에 있어서 말을 함부로 하지 않게 되고 함부로 행동하지 않게 되고 권위, 하나님께 주신 권위에 대해서 순종하게 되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 우리가 지나가는 모든 그 관계 속에서 나로 인해 문제는 줄어들게 됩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게 되면 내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늘 다른 사람 탓을 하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바르게 살아가고 있는가. 참 아무리 생각해도 부끄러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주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했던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옆에 있었던 행악자 중에 한 명이 그런 고백을 드렸죠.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이 자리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심판주로 오실 주님, 그 주님 앞에서 내 행동이 어떤가, 자, 정말 자격 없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불러주셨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오늘, 오늘 하루에 살아가는 삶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